할렐루야. 칠월 십구일 이천이십삼 년 수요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이 무더위 중에서도 우리 성도님들 모두 평안하시고 샬롬이시죠? 예, 오늘도 어, 주님의 말씀으로 어, 귀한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목은요, 악함과 교만의 무지. 본문은요, 사도행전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가 되겠습니다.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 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베드로가 문 두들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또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날이 샘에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주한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아멘. 예, 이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는요, 얼마나 열심히 사는지 자신의 노력과 또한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위해 어, 열심히 달려왔더라. 어, 그러니 이렇게 되더라. 라고 하며요. 기도는 또 무슨 기도냐고. 그래서 기도의 그 무용론을 말하기도 하죠. 근데 이게 세상 사람뿐만이 아닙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어, 무슨 그런 사소한 것까지도 기도하냐고. 우리 하나님이 너무 바쁘시겠다고 하며 헛웃음을 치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 오늘 본문 또한 성도들은 베드로의 안전과 그 보호 아래 옥에서 나올 수 있도록 얼마나 간절히 기도를 했겠어요. 그렇죠? 근데 예, 진짜 문을 두드리며 그 베드로의 음성을 알아차린 로데가 베드로가 문 밖에 있다고 하자 어, 여기서는 네가 미쳤냐고. 어, 그리고 아마도 그거는 베드로의 천사일 거라고. 예, 그렇게 얘기하지 않게, 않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에서 도무지가 믿어지지 않는 그런 놀라운 일이 어떻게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지기 믿던 믿지 않던 그들이 간절히 한 그 기도는 응답이 되어서 베드로가 출옥을 했지요. 그렇게 해서 자신들의 집으로 왔잖아요. 자, 이것을 보면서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과 기적이 일어난다라는 그런 확신을 갖고 의심하지 않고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예, 야고보서에서도 계속 나오죠. 그리고 또한 히브리서에서는 상주시는 힘을 믿어야 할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기도는 일단 해야 됩니다. 하고 봐야 됩니다. 예, 그리고 또한 한편 날이 샘에 베드로의 탈옥을 알게 된 병사들과 그 파수꾼들, 그 철통 같은 수비망을 뚫고 이 사라진 베드로, 참뭐 그들은 아수라장이 되었어요. 헤롯 아그립바는 어, 어찌할지 모르죠. 그 화가 있는 대로 났죠. 자기의 모든 계획이 틀어졌어요. 진짜 오로지 그 악함만 남은 그 악바리 헤롯은 지금 눈에 보이는 게 없을 거예요. 그래서 마침내 유스타니어스라고 하는 그 법 규정에 의하여 그 지켜야지 될 그 죄인이 없어진 것으로 말미암아 그 대신 어, 다른 사람이 죽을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그 규정에 따라서 그 파수병에게 어, 베드로라고 하는 죄인을 찾지 못해서 너희들이 대신 죽어라 라고 하는 그 명령을 내리게 되는 것이죠. 참으로 하나님의 공의도 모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 헤롯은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의 섭리였음을 알 길이 없겠죠. 왜냐하면 영적으로 죽은 자잖아요. 그의 마음과 그의 눈은 오로지 세상 것, 세속적인 것으로 가득 찼으니 영적인 이러한 선한 일을 감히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오로지 자신의 소신에 열심일 뿐 참으로 극악무도하고 잔인하기 짝이 없는 사람이었잖아요. 아무튼지 그 심기가 불편해진 헤롯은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에서 머물었죠. 어, 역사가들은 그래요. 그 골치 아픈 일이나 아니면 휴가 또는 어, 어떤 행사가 있을 때 어, 별장처럼 그곳에 머물렀다고 해요. 예, 게다가 여기 헤롯은 두로와 시돈 사람들 대단히 노여워했다고 했죠. 음, 그 이유는 어, 그들은 좀 거만했다고 해요. 왜냐하면 경제적으로 부하고 또한 어, 거의 다 자신들이 없으면 어, 세계의 무역이나 이런 것들, 그 당대의 무역이나 이런 데에서 어, 많은 지장을 초래했었던 걸로 그렇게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무튼지 이 헤롯과도의 그의 무역에 대한 서로의 마찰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시돈과 두로는요, 어, 그렇게 돈이 많고 물자가 풍부하다 보니 어, 이사야서 선지자라든지 어, 여기 구약 성경에서는 주로 여기 시돈과 두로는 그 심판의 장소로 많이 언급을 하고 있죠. 아무튼 이 시돈과 두로는 어, 지중해 항구 도시로서 무역이 발달되고 물자 수송력과 아주 자원이 풍부한, 그리고 돈이 많은 도시였어요. 그런데 이러한 도시라도 그 약점이 있었네요. 그 먹을 양식을 재배할 수 없는 곳이라 여기에선 식량을 꼭 수입을 했어야 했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 헤롯 왕의 침소를 관리하는 블라스도를 설득해서 양식 문제를 해결하는, 즉 얘기해서 지금 오늘날의 로비스트의 그런 역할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를 통해서 백성까지 동원하여 헤롯 왕의 연설을 주선하게 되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의 마음을 돌려보려고요. 역사가에 따르면 헤롯이 연설을 무척 잘했다고 합니다. 예, 아무튼 마음이 교만하고 온갖 탐욕이 가득한 그는 참으로 그 번쩍거리는 그 은으로 만든 휘황찬란한 옷을 입고요. 어, 더욱이 이른 아침, 해가 뜨는 이른 아침에 그 가라앉은 그 굵은 목소리로 청중을 향해 소리를 지르며 연설을 하고 있다고 한다면 어, 참으로 어, 드라마틱한 그런 것이 연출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지기는 해요. 예, 그 소리를 들은 백성들의 소리가 이게 참 문제죠.
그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고 추켜 세우고 있잖아요. 그리고 아첨을 하는 그 소리를 헤롯 자신 또한 자기 자신이 사람인지 신인지를 조차 구별을 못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그러한 무례함을 저지르게 되게 되죠. 특히 헬라 문화권에서는요, 왕이나 영웅을 그 신격화해서 부르는 그러한 관습이 있었어요. 그것뿐입니까? 당시 로마 황제는 법률로부터 자유하다라는 그 조항까지도 있었어요. 예, 아무튼지 이십삼 절에 하나님의 사자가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예, 그 역사에 의하면 벌레에 먹힌 지, 즉 여기서 복통이라고 하는데요. 어, 오 일 만에 죽었다고 합니다. 야, 헤롯의 직접적인 죽음의 원인은 자신의 신이라는 착각의, 착각의 교만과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박해와 핍박으로 하나님의 하신 일을 방해하고 대적함을 통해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가 그에게 이뤘다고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참으로 아이러니한 것은요, 헤롯의 죽음은 아랑곳하지 않고 그가 죽은 후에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십오 절에서는 바나바, 사울, 마가, 요한 등 하나님의 선한 뜻은 하나님의 사람들에 의하여 계속적으로 묵묵히 전파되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어, 우리 자신보다 우리를 더 세밀하게 알고 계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모신 우리들은요, 세상이 어떻게 뒤집어지고 난리 요동을 쳐도요, 어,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에 합하여 오직 용서받은 죄인임에 구원의 감사로 우리는 어, 하나님께 참으로 감사를 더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요, 지금 우리가 당장은 뼈를 앓는 아픔과 힘들고 너무도 버거운 상황에도 어, 여기에서 한 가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또는 나를 내버려 두시지 않고 모른 척 하지 않으시고 결국은 주의 선한 길로 이끌어 가심을 믿어야 할 것이다. 이렇게 맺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 삶 속에서 언제나 저희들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그 사랑의 그 완성, 그 구원을 모든 이에게 들려주고 싶으셨고 또 모든 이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 그 아들의 십자가의 사랑을 다시 한번 저희들이 생각하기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이 때로는 미련하고 때로는 둔하여 무엇인지 분별조차 못할 때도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늘 성령께서 저희들과 함께 하심을 통해서 저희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고 저희와 늘 함께 하심을 주님께서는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 약속을 믿고 끝까지 굳건하게 저희들이 앞으로 앞으로 향해서 주님과 함께 가는 그런 동행하는 삶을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